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나중에 미뤘다가 내더라도 납입기간만 동일하다면 먼저 낸 것과 뒤에 낸 것과 연금액은 동일합니다. 물론 전제 조건이 같아야 되겠습니다. 뭐냐면요, 국민연금 관련된 법이 그대로 변경되지 않았다고 했을 때 가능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연금보험처럼 미리 먼저 내고 나중에 받으면 조금 더 수익이 나는데 그것과 정 다르니까 미리 낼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나중에 내도 된다고 하면서 차일피일 국민연금을 늦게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연 그런데 늦게 내도 동일한 연금액을 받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을 늦게 나중에 내더라도 연금액이 똑같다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자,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것은요, 20세 10년간 납부한 것하고요, 50세에 10년간 납부한 것은요, 연금액 차이가 확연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당연히 먼저 낸 것이 먼저 냈기 때문에 그동안 계속 굴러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뒤늦게 낸 사람보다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20세에 10년간 낸 경우 30세부터 만약에 65세 때 연금 개시된다면 35년간 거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50세에 만약에 연금보험을 가입했다면 10년 동안 납부한 경우 60세부터 단 5년 동안만 거치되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저조할 수밖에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그렇다고 해서요, 연금보험을 가입해서 노후 준비를 하란 말은 절대로 아니죠. 단지 그렇다는 것이죠. 근데 연금보험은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금보험을 제가 또 이렇게 말해갖고 혹시 곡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젊어서부터 가입하면 수익률이 좋다. 그러니까 젊어서부터 가입하겠다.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연금보험은 노후 준비할 수 없습니다. 연금보험으로 낮은 수익률하고 엄청난 사업비 때문에 그런데요. 그 다음에 연금 준비금 대비 지급률이 거의 4%대 초반이다 보니까 25년 300개월 동안 한 푼의 이자도 안 주고 보험사가 폭리를 취하는 구조고요. 연금액의 현재 가치는 똥값입니다. 물가 상승률을 반영했을 때. 그러니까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고 가입했던 것은 모조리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2000년대 이후 가입한 무배당 연금보험 상품이 되겠습니다. 종류를 막론하고 무조건 가입한 것은 해지할 필요가 있는데요. 공시이율형연금, 변액연금, 아니면 무슨 달러연금, 그리고 최저보증연금이라든가 확정금리 달리 8%, 7%, 6%, 4%, 5% 이런 연금들 모조리 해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해지하면 손해난다고요? 그러면 해지하십시오. 왜냐하면 앞으로 계속 해지할 때 손해날까봐 뒤로 미루면요, 더 큰 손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니까 지금 작은 손해 보는 것은요, 가장 많은 이익을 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가하기 좀 힘들다고요? 저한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평가 분석해 드립니다. 전문가로서요. 보험 및 연금술을 한 전문가로서 여러분 편에서 반드시 효과적으로 해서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한번 주시면 되겠습니다. 은퇴 설계까지 모조리 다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연금보험과는 확연히 다르죠. 즉 20세에 10년간 낸 경우하고 50세에 10년간 낸 경우는요, 특별한 그런 어떤 전제 조건이 바뀌지 않는다면은요, 연금액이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연금보험은 그만큼 국민을 위한 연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라도 늦게 낸 사람도 혜택을 동등하게 주기 때문에 그렇죠. 이럴 경우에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잠시 착각을 합니다. 국민연금을 굳이 먼저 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요, 가입을 미루거나 납입을 하지 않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과연 현명한 선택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국민연금 제도 전반적인 제도가 그대로라면 어느 정도 노령연금액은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먼저 내든 늦게 내든 관계없이 납입 기간에 따라서 동일한 연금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령 소득대체율이 동등하다면, 똑같다면요, 20세에 가입한 건이나 30년 지나서 50세에 가입한 건 10년간 납부했다면 동일한 연금액을 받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득대체율이 매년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연금개혁으로 나중에 또 엄청난 또 소득대체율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득대체율이라고 하는 것은요, 국민연금 가입했을 때 연금액 지급에 아주 중요한 수익률이 되는 소득대체율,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988년도부터 98년도까지는 소득대체율이요, 무려 70%가 됩니다. 그리고 2007년도까지는 60%고요. 2008년도부터 2027년도까지는 50%부터 시작해서 0.5%씩 다운이 되는데요. 2024년도에는 42%였고요. 2025년도 을사년 올해는 41.5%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028년도에는 40%로 다운되겠죠. 그래서 먼저 가입하면 그나마 소득대체율이 조금 더 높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노령연금액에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은 늦게 납입할수록 노령연금액이 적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빨리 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늦게 낸다면 손해가 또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무엇인지 아십니까? 먼저 늦게 낸다면요, 매년 소득공제로 연말정산 환급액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내지 않았으니까 환급받을 수 없겠죠. 소득공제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매년 얼마나 손해가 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멤버십 골드 회원 이상한테만 열려있는 동영상 프리미엄 서비스가 470여 편 되어 있거든요. 앞으로 4,700여 편 아니면 47,000여 편 그 이상이 계속됩니다. 매주 올릴 예정에 있고요. 매달 보게 된다면 6편 정도 내외로, 아니 많으면 8편까지도 올리니까 여러분들 12,000원 이상 납부하셔갖고 어떻습니까? 470여 편, 4,700여 편, 47,000여 편 콘스탄트 김의 그 절세 노하우 비법을 통해서 12,000원 납부하시고 그 다음에 수억 원 내지 수십억 원 그 이상의 절세를 한번 해보시는 기회를 가져보시고요. 콘스탄트 김의 저서 중에 증여세, 상속세, 절세자습서가 2부로 판매 중에 있거든요. 8,500원 정도입니다. 투자 금액 그다지 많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 투자해서 엄청난 절세의 비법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요, 연말정산 소득공제를 통해서 어느 정도 환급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낸다면 이런 혜택이 있다는 것이죠. 자영업자의 경우 매월 55만 5,300원을 납부한다면 1년 동안에 666만 원을 납부하니까 100% 자기 부담이잖아요. 그러니까 100% 소득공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소득세율 38.5% 적용 시 매년 257만 원을 환급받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납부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받을 수가 없겠습니다. 40년이면 1억 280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환급액, 누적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매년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매년 257만 원을 40년 동안 6%의 투자 후 5년 거치 후 65세 시점에는 과연 어느 정도 돈을 만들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무려 4억 원을 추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8% 투자라고 한다면요, 무려 7억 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먼저 낸다면 이 7억 원까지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늦게 내면은요, 내지 않는 동안에 무료 공짜 장애보장을 절대로 최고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굉장한 혜택이거든요. 만약에 장애보장을 국민연금으로부터 공짜로 받는다면 사실은 돈을 내고 일반 보험상품에서 장애보장을 받으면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것을 줄일 수 있는 것이 바로 공짜 장애보험이거든요. 장애연금이거든요. 바로 국민연금을 먼저 낸다면 이렇게 고액의 보험료를 내는 보험상품에서도 보장해주지 않는 무료 공짜의 장애연금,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 미리 연금보험료를 납부하지 않는다면 이것을 받을 수 없겠죠. 최대한 받을 수 없으니까 최악의 실수가 됩니다.
그렇다면 장애연금의 손해액을 좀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년 납부 후 1급 장애 발생 시 장애연금액은 96만 원 매달 나옵니다. 이것이 현재 가치거든요. 미래 가치는 물가상승률에 따라서 계속 지급하겠죠. 하지만 계속 낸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40년 납부를 한다면 장애 1급 발생 시에는 당연히 96만 원의 2배를 받죠. 192만 원 현재 가치의 장애연금을 평생 받게 됩니다. 엄청난 이 금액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만약 60세에 장애 1급을 받은 경우 20년 납입하고 40년 납입의 장애연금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받게 되니까 미래의 차이를 누적으로 좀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애연금 손해액 판단입니다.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2024년도 물가상승률 2.3% 적용 시 100세까지 만약에 수령한다면요. 40년 납부한 사람은 7억 7,154만 원의 이익이 더 생깁니다. 20년만 납부했다면 차일피일 미뤄서 납입을 늦게 한 사람은 7억 1,154만 원의 손실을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두 번째 손해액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도에는 물가상승률이 3.6%거든요. 그렇다면 10억 4,427만 원의 손실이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빨리 납부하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2022년도에는 물가상승률이 5.1%였거든요. 그렇다면요, 늦게 내므로써, 내지 않음으로써 발생되는 장애연금 손해액은 무려 15억 1,029만 원이나 됩니다. 이 금액이 작다고 보십니까? 또한 늦게 낸다면 장애연금 수령 이후에 사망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요, 장애는 1에서 2급인 경우에 사망하면 노령연금을 받다가 돌아가셨을 때 유족연금 받듯이 장애연금도 1, 2급 그 장애연금 수령 시 사망하게 된다면 유족연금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유족연금의 손해가 막심하죠. 또 이것은 얼마나 큰 손해가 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100세까지 살다가 배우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랬을 때 배우자 나이 차이가 5살에서 10살까지 난다고 봤을 때 유족연금으로 10년을 더 받을 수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물가상승률 2.3% 적용 시에는 추가적으로 손해나는 것이요, 3억 2,488만 원 손해나고요. 3.6%일 때는 5억 7,884만 원 손해나고요. 5.1%일 때는 11억 1,892만 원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5.1%일 때 장애연금 받을 때 미리 많이 낸 사람하고 적게 낸 사람 차이는요, 전체적으로 장애연금하고 유족연금까지 포함한다면 27억 원 정도 손해가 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빨리 그 국민연금을 납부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국민연금 기금 그 재정 건전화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만약에 내지 않는다면. 그런데 낸다면 악영향이 아니라 순기능을 부여해서 엄청나게 도움이 되겠죠. 신규 가입자 그 늘어나는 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재정 건전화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요, 만약에 차일피일 미뤄서 내지 않는다면 연금보험료 납부 지연으로 기금자산 운용을 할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 2024년도에도 100조 원 이상의 수익이 났는데요. 여기에 찬물을 끼얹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돈을 내지 않고 나중에 얌체처럼 똑같은 그 노령연금을 받고자 한다면은요, 청년 세대한테 얼굴을 들 수 없을 정도로 정말로 민망한 일이 발생하는 것이죠. 정말로 무한 책임을 느껴야 됩니다. 이 기성세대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그런데 또 연금개혁으로 보험료가 인상된다면 그야말로 손해는 무지막지 설상가상이 됩니다. 최악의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죠. 현행 9% 대비 13%의 연금보험료를 더 내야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현행보다 144.4%의 보험료를 더 내기 때문에 그 손해가 막심하다는 것이죠. 144%를 더 냈지만 받는 것은 동일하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보다. 그렇다면 연금 개혁 전에 많이 납부하는 것이 더 좋겠죠. 그리고 추후 더 개혁이 일어난다. OECD 평균이 18.2%거든요. 우리나라도 18%라면 무려 200% 손해가 발생되는 것입니다. 200%를 더 내고도 그 연금액은 동일하게 받는다. 이거 환장할 노릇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리 납부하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또 가장 큰 리스크는 무엇입니까? 나중에 국민연금을 늦게 내려다가 아예 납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관련법의 개정으로요. 이것은 소탐대실의 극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은 반드시 제때 납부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많이 오랫동안 납부해야만 바로 국민연금만으로도 부부는 노후 준비를 100%, 200%, 300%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말씀드리면 매년 보수월액이 상향 조정되다 보니까 연간 보험료, 그러니까 매월 납부하는 최고 보험료는 55만 5,300원에서 뭐 60만 원, 70만 원, 80만 원 되거든요. 다른 거 다 차치하고 이 상품 가입해야 되니까 매년 최고 보험료를 납부하십시오. 매년 60만 원, 65만 원, 75만 원, 80만 원 뭐 이런 식으로요. 그것이 여러분의 노후생활 현재 가치의 연금액을요, 400만 원, 500만 원, 600만 원, 1000만 원을 만들어주는 아주 요긴한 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국민연금 미리미리 가입하고 제때제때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대한 많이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